집주인이 보증금을 만기일에 주겠다는 태도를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 경우에 또 혹은 새로운 세입자를 받아야만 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다고 하면서도 시세보다 정작 부동산에 높은 금액으로 내놓는 경우 내용증명을 보낼 생각을 많이들 하시게 될 거예요. 내용증명은 어떠한 법적인 효력이 있는 문서는 아니고요. 쉽게 얘기하자면 편지인데요. 누가 누구에게 언제 그리고 또 어떤 내용으로 보냈는지를 우체국에서 확인해주는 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용증명에는 받는 사람과 보내는 사람의 이름 그리고 주소를 쓰시고 임대차 계약 기간, 전세금, 계약 날짜 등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 먼저 쓰셔야 돼요. 가장 핵심인 만기일까지의 전세금을 반드시 돌려줘야 한다는 내용을 적고 해당 일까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경우에 임차권 등기 명령이나 가압류, 또 보증금 반환 소송에 즉시 착수할 거고 또 이런 경우에 지연이자나 소송 비용은 임대인 당신이 물어야 한다. 그런 내용을 주로 적습니다.